우정이가 거기 지키고 있고 내가 여기 파란 핑 가 있을게.
어, 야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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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씨발, 살려줘.
기다려 기다려. 가고 있어. 최대한 시간 벌어. 한 일 분 걸리는데?
나 못 벌, 못 벌 것 같은데?
거기로 태워다 줘? 거기? 한번 더.
나 못 벌 것 같은데? 총이 없어.
기다려 기다려. 이십 초만 가. 이십 초.
나 권총이다.
어! 아, 죽었어, 죽었어. 아, 총이 없었어, 나는.
안 돼!
총이 없었어. 총이 없어가지고.
알 일팔구오는 뭐야?
리볼버.
쟤도 총 없어. 쟤도 권총이야. 쟤도 권총이야.
리볼버, 리볼버.
오케이.
쟤도 권총이야. 그냥 가서 죽이면 돼.
왔을 거야, 여기 파밍하러.
이 층에 있네.
이 층, 이 층, 이 층. 이 층이야, 이 층.
남은 저, 어.
기절. 뭐야, 샷건 있는데?
그 샷건 내가 먹은 거야.
오씨, 죽을 뻔.
나, 나, 나 장전을 못했어, 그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총이, 어.
내가 딱 장전하려고 했는데 저 새끼가 와가지고, 장전 못해가지고.
어, 컨택, 컨택. 아, 어, 여기 핑. 노랑 핑.
노란 핑, 오케이. 한 명, 두 명.
황골이랑 명신 사이에.
두 명, 두 명. 올라오고 있어.
두 명, 오케이.
어, 여기. 산 올라오고 있어.
제압사, 제압사, 제압사.
제 앞서?
어, 더 붙기 전에. 양각 만들어야 되거든?
안 보여, 나 나무 칼, 칼바지 안 보여. 산으로 쭉 올라갔어.
아, 나 샷건이라 못 쏘는데.
나 지금 뛰어가고 있어.
바위, 바위 뒤에, 바위 뒤에.
바위 먹었어, 바위 먹었어.
어, 바위 위에 있다. 나 봤었는데.
여기, 노랑 핑. 우리 본 거 같아.
노란 핑?
이쪽인가? 여기? 이쯤?
응, 오케이.
바로 앞이야, 우리 바로 앞. 약간 거의 한 삼 분 능선? 두 명.
오케이.
바위가 엄청 커. 그냥 암벽이야, 암벽. 산이야. 암벽 산.
나 지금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거든? 아씨.
삼 분 능선. 어, 거기 뒤치기다, 거기. 저거 하면. 바위가 큰 게 오 분 능선에 있고 삼 분 능선에 있거든?
좀 걸려, 좀 걸려.
밑에 거다, 삼 분 능선 거.
한 이십 초 걸려, 이십 초.
어, 나무 없는 바위, 큰 바위. 저 올라가.
오른쪽 곧, 곧 보이겠다.
어, 거의 그 오 분 능선 바위로 가면은 거기 보여. 보이나?
어, 있네, 있네, 바로.
<laughs> 보인다.
헤드샷?
<laughs>
헷갈리네.
킬.
헷갈,
애들, 애들 우왕좌왕.
<laughs> 아.
어디서 쏘는 거야? 막 이러고.
나도 쏴가지고 헷갈렸을 거야. 이게, 이게 뒤치기지.
총이 있나?
까매시키 털고 왔으니까 있을 거야. 아이, 불쌍해 죽었네.
어, 차 소리인가?
수리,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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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는다.
어,
나 죽어!
뒤로 빼야 돼. 내 쪽에서 사선 안 나와.
돌아, 돌아간다, 돌아간다. 에스더블유.
아, 오케이, 확인. 내렸다. 내렸어, 내렸어.
싸운다.
서로 싸우네.
보급 있나 봐.
음. 하나 기절. 기절.
어, 뭐야, 어디.
야, 애들 개많네.
내 앞에, 바로 앞에.
음.
바로 와? 없는데?
내 쪽에서 안 보여?
어, 아니, 잠깐만. 너무 먼데? 어떻게 도와주고 싶은데.
아이고.
어떻게 도와주고 싶은데 너무 멀다.
다시야 서 있거든, 저쪽에. 나 피만 있었으면. 어, 다시 간다.
다시 간다. 음.
제가 나 죽였어.
지금 팀원 살리고 있거든?
영신이 죽은데 아직 있으려나?
빼고 가야지. 아니야, 아니야. 다시 타고 갔어. 얘 아닌데? 어.
Kill. All kill.
어, 나 죽이네, 얘 죽였어.
와.
오, no!
원일아, 숨어, 숨어.
어, 아.
바위 뒤로 일어나. 숨어. 어, 바위 뒤로. 일어나. 어, 숨어. 아니, 거기 말고. 아.
열심히 쏘네. 어, 둘이다.
나왔다, 나왔다. 어, 어.
어, 개활지로 나왔다.
하나 기절.
왜 나를 끝까지 쏘?
킬.
어. 야, 오른쪽. 어, 어, 그쪽. 어. 오케이.
세게 맞았어.
오케이, 헤드샷.
됐어. 지금, 지금 걸리면 안 돼. 십 초? 쟤 나와야 되는데, 그냥. 어.
걔는 이제 집에서 자기장에 나올 때 죽을 것 같은데?
위험해, 지금. 어, 세이프, 세이프. 못 쏜다. 멀다. 두 명 이상.
셋.
세 명 이상. 쏴야 되는데.
오케이, 기절.
형 이 지역 밖에서 죽었다.
어, 나왔다.
한 명 더 온다.
아, 저기가 대박 났네.
음.
아, 어떡하냐. 망했는데? 자기장?
이거 최대한 늦게 들어가야겠다. 저쪽 파티들 다 움직여야 돼서.
어. 두 파티 남은데?
저 나무 뒤에 한 명.
어.
음.
제 솔로인 것 같고.
쟤네들이 불리해, 지금 저쪽에 집에서 나온 애들이.
음, 집에서 나온 애들 몇 명인지 모르겠어.
한 명은 봤거든?
음, 한 명 봤는데 나머지 애들이 안 보여서.
이십 초.
최소 세 팀 있는 거 아니야, 세 팀. 최소.
뛰죠.
쏴줘야 되는데, 쟤. 안 쏴주나? 아, 아프다.
킬.
바로 앞에, 어.
와.
어.
대박.
대박 사건.
헤드샷. 너 핵이다, 신고해야지.
<laughs> 와, 이걸 이렇게 이기네.